오늘도 호영이를 찾아온 세진.
너 또 왔어? 이제 그만 좀 와라 카.
보고 싶었습니다. 형님 캅.
지난주에 봤잖아 이 시티야 카.
제가 조회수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캅.
너 나오면 폭망이야 이 시티야 카.
Give me a 기회 플리즈 캅.
오늘은 뭐 할라고 카?
오늘의 요리는
똠양꿍 라면.
다 먹어.
아, 이걸 어떻게 먹어? <laughs> 이거 레몬이야. 이거 먹으면 조회수 나와?
천.
천이네.
다 먹으면. 안녕하세요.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. 오늘 뭐 할 거예요?
동남아 요리 중에 하나인 똠양 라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예. 똠양꿍 세계 3대 스프잖아요.
맞아요. 똠이 끓이다, 얌이 샐러드 같은 거 있죠. 새콤한 거. 꿍이 새우래요.
해볼 테면 해봐.
<laughs> 레몬그라스라고 해서 레몬이랑 비슷한 성분이 있어서 이것만 넣었다 하면 태국 요리가 되는 느낌이에요.
할 것 같아.
그죠?
태국이네. <laughs> 바로 그냥 이 맛이구나.
화장품 아니고 바로. 네, 양파는 그냥 이것도 좀 먹기 좋게. 버섯도 그냥 새송이 버섯, 뭐 느타리 버섯 상관없으니까 그냥 좋아하는 버섯 다 넣으시면 돼요. 생강은 없어도 되고요. 마늘 좋아하시면 마늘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식용유 조금 넣어주시고요. 양파, 생강, 버섯이랑 토마토 다 넣어주세요. 볶아서 향을 내주면 됩니다. 15g 정도 들어갑니다. 1피.
15g, 그러니까 밥 숟가락으로 한 개.
네. 하나 정도 들어가요. 네. 물 600 정도, 600을 넣으시면 되거든요.
아, 고추. 그럼 뭐야?
나머지 피시소스.
피시소스 없으면 액젓 넣으면 되죠?
네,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라면 건더기. 라면 스프는 한 반만 넣을게요. 설탕도 넣어주시고. 끝. 우선은 2분 정도 끓인 다음에 면 건지고 이 새우 넣고 다시 익힌 다음에 넣을게요.
오, 그냥 태국이네, 여기. 레몬그라스는 먹진 않나 봐요.
먹진 않아요.
고수가 빠지면 안 되지. 아, 일단 고수랑 새우를 먼저.
드셔보세요. 레몬까지 올려서.
야, 맛있네. 겨울에 완전 추울 때 이런 국물 생각나잖아. 맛있어.
한 개만 끓여서 너무 양이 좀 적은가?
아, 아쉽네. 어제 술 먹었어, 안 먹었어?
안 먹었어요, 진짜로.
이거 찍으려면 술을 먹고 왔어야지.
<laughs> 술을 이거 찍는 거 먹으라고요?
해장에 좋은 건데.
<laughs> 육수를 좀 더 많이 해도 되겠다.
매워.
이게 좀 끈적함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한 700cc 넣어도 되겠어요.
라면 별로 안 좋아해서.
아, 그래? <laughs> 안 좋아하시는데 지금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? <laughs> 어?
다 먹어.
아, 이걸 어떻게 먹어? <laughs> 이거 레몬이야. 이거 먹으면 조회수 나와? 아, 진짜로 조회수 나온다고?
나오지. 한 300명은 더 보겠다.
이거 하나에 300?
응.
<laughs> 1000이네.
1000. 다 먹으면. 응?
포기할게요. <laughs> 형이 먹어야지 이게 나오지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그 사람들이 뭔지를 모르잖아, 이거는.
<laughs>
어우.
화장품 씹는 것 같아.
어우.
아, 나도 이거 씹어본 건 처음인데 화장품 씹는 것 같아.
이거.
화장품.
어우. 어우. 이거 태국이야, 이거 그냥.
와, 진짜 화장품 맛이다. 만들어 보세요.
만들지 마요. 맛없어.
<laughs>